오늘 하세나 본문은 사도행전 20장 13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배에 먼저 가서 배를 타고 앗소를 향하여 떠났다. 우리는 거기에서부터 바울을 배에 태울 작정이었다. 바울이 앗소까지 걸어가고자 했기 때문에 그렇게 정한 것이었다. 우리는 앗소에서 바울을 만나서 그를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갔다. 그리고 우리는 거기에서 떠나서 이튿날 기오 맞은편에 이르고 다음날 사모에 들렀다가 그 다음날 밀레도에 이르렀다. 이런 행로를 취한 것은 바울이 아시아에서 시간을 허비하지 않으려고 에베소에 들르지 않기로 작정하였기 때문이다. 그는 할 수 있는 대로 오순절까지는 예루살렘에 도착하려고 서둘렀던 것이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에베소로 사람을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불렀다. 장로들이 오니 바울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여러분은 내가 아시아에 발을 들여놓은 첫날부터 여러분과 함께 그 모든 시간을 어떻게 지내왔는지를 잘 아십니다. 나는 겸손과 많은 눈물로 주님을 섬겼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나는 또 유대 사람들의 음모로 내게 덮친 온갖 시련을 겪었습니다. 나는 또한 유익한 것이면 빼놓지 않고 여러분에게 전하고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 여러분을 가르쳤습니다. 나는 유대 사람에게나 그리스 사람에게나 똑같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과 우리 주 예수를 믿을 것을 엄숙히 증언하였습니다. 보십시오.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입니다. 거기서 무슨 일이 내게 닥칠지 나는 모릅니다. 다만 내가 아는 것은 성령이 내게 일러주시는 것뿐인데 어느 도시에서든지 투옥과 환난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달리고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다하기만 하면 나는 내 목숨이 조금도 아깝지 않습니다. 나는 여러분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 나라를 선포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는 여러분 모두가 내 얼굴을 다시는 보지 못하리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 여러분에게 엄숙하게 증언합니다. 여러분 가운데서 누가 구원을 받지 못하는 일이 있더라도 내게는 아무런 책임이 없습니다. 그것은 내가 주저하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모든 경륜을 전해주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첫 4개의 절은 작가가 다소 서두르고 있음을 볼 수 있으며 16절에서는 바울마저 아시아에서 시간을 허비하지 않으려고 에베소에 들리지 않기로 작정했다라고 설명하는데, 그 이유를 바로 바울은 오순절까지는 예루살렘에 도착하고 싶은 마음이 컸기 때문이다 라고 누가는 말합니다.
바울은 왜 예루살렘에 갈 것을 서두르고자 했던 것일까요? 우리는 바울의 심정을 22절에서 엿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2절 말씀 보십시오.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러나 에베소는 바울의 마음에도 특별한 장소였습니다. 그곳에 들르지 않기로 결정은 했으나 그곳에 사람들을 보지 않고 가는 것은 쉬운 일이 절대 아니었기에 바울은 밀레도에 머물면서 북쪽으로 약 48km 떨어진 곳에 있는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자기가 있는 곳으로 소환하여 그들에게 고별 연설이자 유언의 성격이 있는 마지막 몇 마디를 나눕니다. 먼저 18절 마지막 부분을 보면 여러분은 제가 그 모든 시간을 어떻게 지내왔는지를 잘 아십니다 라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바울이 보통 이처럼 여러분이 잘 알 것이다, 여러분이 기억할 것이다, 여러분이 증인이다 처럼 변증적인 성격의 말씀을 나눌 때는 보통 그가 중상모략에 빠져 자신을 변호하기 위해 사용하고 있음을 그의 서신에서 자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바울은 성경의 제한적인 내용으로는 완벽하게 파악할 수는 없는 그런 모략에 빠져 있으며 많은 신도들조차 그를 오해하고 있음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토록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바울은 자신을 변호하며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이런 상황을 대처해야 하는지를 가르치는데 함께 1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19절 말씀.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바울은 모든 시험을 겸손과 눈물로 참고 주를 섬겼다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참았다라는 것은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하지 않고 참는 것, 애써 고통과 고난을 모른 척하며 꾹 참는 것이라는 뉘앙스로 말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바울에게 참는다라는 것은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성격이 더욱 강하게 바울이 수많은 오해와 시험을 참고 견뎠다라는 것은 그 속에서 자신이 나아가야 할 표대와 방향을 포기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신념과 믿음으로 나아갔다라는 자신의 의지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이런 바울의 심정을 이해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그 유명한 구절 24절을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바울에게 있어서 최우선의 관심사는 어떻게 해서든 살아남고 모든 환난과 고난을 모르쇠하며 겨우겨우 목숨을 부지하여 생존하는 것이 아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참아 견뎌 자신의 경주를 완주하는 것에 있었습니다. 그는 갈 길을 끝까지 달리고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신 사명, 즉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목표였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사랑하는 높은뜻 푸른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이라고 불리는 경주는 1등도 2등 이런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최고가 되며 가장 빨리 이 경주를 달리는 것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닌 10번 쓰러질지라도 11번 다시 일어나서 이 경주를 마침내 완주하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바울은 이 경주를 완주하기 위해 모든 겸손과 눈물로 자신의 인생을 참고 주를 섬겼는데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떤지요? 고난 앞에서 눈물을 흘리기는커녕 분노하지는 않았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 겸손하기는커녕 불평으로 교만하지는 않았는지 되돌아봅니다. 앞으로도 우리 앞에 놓여진 길이 늘 평탄하지만은 않고 여러 굴곡과 언덕이 있을 수도 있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바울의 마음을 가지고 세상의 모든 겸손과 눈물로 그 고통을 참아 성공이 아닌 완주를 목표로 삼아 주님께서 허락하신 인생이라는 이 사역을 잘 감당하는 일을 가장 귀히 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노인 세대에 대한 관심을 갖는 것입니다. 고령화 사회 속에서 세대 간의 간극이 커져가는 상황 속에서 노인 세대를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부터 관심을 지니면 어떨까요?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